여에스더와 이대라를 둘 다 보유한 것.
뭐 맞췄니?
뚜룹 뚜룹 뚜룹.
나는 당신의 나비입니다. 미안하지만 네가 뭔데?
넌 진짜 병신이야. Always full of 자신감.
나 왕눈이야.
어쩌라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대라대라요.
그러세요?
네 맞아요. 맞잖아.
씨발.
난 다 알아. 미안하지만 난 이대라야.
귀가 왜 이렇게 빨개?
나 지금 너무 신나.
아니 귀가
신남 주의보! 꽃놀이 하러 갈 거야. 오늘은 제가 어디 나가기가 귀찮아가지고 저희 동네로 불렀거든요.
존나 멀어 여기.
야 니네 집에서 가깝잖아.
야 아니 교통이 안 좋아.
근데 벚꽃 너무 예뻐. 여기 양재천에 벚꽃이 이렇게 만개했다고요. 어때 어때?
좋아 좋아?
낮술.
씨발.
찐빙. 여의도 갈 필요가 없다니까.
여기
여의도 가야 돼 안 가야 돼?
아니야 여기가 낫다.
여기가 훨씬 낫지. 훨씬 예쁘지.
여기도 가져간 적 없어.
맞잖아. 맞아요. 꽃놀이 하러 왔어요. 너무 예쁘죠? 예뻐 안 예뻐?
저요?
<laughs> 미친년 아니야. 예쁘면 다야. 어디 갔어요 고객님? 어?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.
이거 이거 1년에 딱 한 번 쓰는
따라 보거라. <laughs> 다시 돌아온 아이스박스. 나는 당신의 나비입니다. 나는 당신의 나비입니다. I'm a butterfly.
그만 와.
맞아요. 저희 술 마시러 왔어요. With 벚꽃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 빅스타입니다.
오늘의 바텐더.
술 따르는 남자.
뭐가 해야 되지 않을까?
뭐?
건배사 같은 거 해야지 봄이잖아. 벚꽃 주세요. 주세요. 음.
아 좋다.
비초비를 먹는 빅스타.
빅초빅.
술 좀 더 따라봐요.
뭐 빠르게 먹는다고.
나 요새 술 잘 먹잖아.
아, 오늘 4시부터 일찍 취하자.
이거 없어.
야 이거
어, 오늘 좀 귀엽네.
왜?
취 아직 안 깼어?
오늘 저희 셋이 놀러 왔어요.
맞잖아. 벚꽃이 안 보여서 좀 그렇다.
이성철 이거 수원민수.
어쩜 여름에 올라가는 거 아니야?
이제 여름이에요.
있잖아.
미주 주세요.
그 2년 전부터 안 입었어.
선글라스 알리에서 산 거야?
씨발. 오클릭.
아, 실내에서는 하얘져.
그거 우리 연구소장님 안경이야. 밖에 나가면 선글라스 되고 실내 가서
그거 옛날부터 있었어.
그래.
미안하지만 난
할아버지들 많이 쓰는 거.
그래.
이대라야.
어쩌라고.
나는 보톡스 빨을 좀 잘 받는 거야.
내가 이렇게 해서 그
어렸을 때 안 맞아서 그래.
아 그치.
나처럼 어렸을 때부터 많이
맞아 초반에
어.
맞잖아 이러면 지금 안 통해.
어 안 통해.
여기가 이렇게 쑥 줄어들더라고. 약간 그 어, 신유처럼.
근데 그렇다고 엄청 가, 근데 엄, 그렇다고 엄청 갸름하진 않아.
누구처럼? 신유 씨발.
신유처럼.
도밍하고 따는 거야.
보톡스 정도야 뭐.
리쥬란 왜 안 해?
아 맞아.
리쥬란.
리즈란. You driving me crazy. You driving me crazy.
너무 소울 있어.
어 아니야 아니야.
You driving me crazy.
아니야.
아니야.
갑자기 비욘세가 막, 야, driving me crazy.
아 요새 자꾸 텍사스 anthem 들어가지고.
아 그래도 이번에 대라대라 일찍 했네 투표.
그냥
금요일에 PT가 12시였는데 갑자기 3시로 밀려진 거야. 그래서 일찍 일어났으니까 할 게 없으니까 그래서 사전투표나 하자.
아니 나보다 먼저 했어 투표를.
그러니까
그래서 뭐 치킨 시키냐고.
어 시켜. 아니 피자 시켜 피자.
아 피자.
우리 신당 거기 가는 거 아니야? 그
먹고 가 여기서.
아니 피자 한 판 해봤자 우리 지금 넷이서 두 조각이면
그거 공 삼겹살.
두 조각밖에 못 먹어.
끝나.
뭐 시키지? 페퍼로니?
어 페퍼로니 좋아. 치즈 존나 추가해서 치즈 개 씨발 시카고만 시카고만큼 만들어줘.
아, 이거 치즈 존나 많아. 페퍼로니 지옥 치즈 지옥 피자가 있어.
어 너무 좋아. 너무 잘했어.
갈릭 디핑 간장 추가.
갈릭 당연하지. 간장 두 개, 피클 두 개.
피클도 먹어?
음, 나 피클 존나 좋아해.
어 존나 맛있잖아. 아삭아삭하니.
그럼 그럼.
피클은 없는 것 같은데.
야 어떻게 피자 파는데 피클이 없어 씨발.
밑에 피클 추가 있어. 300원, 200원.
500원이나 해. 페퍼로니 치즈 폭탄 피자.
2대4.
아, 2대 4였어?
ください.
심지어?
나 디카 가져왔다.
왜냐면은 원래 근데 여기도 완전 그건 아니지만
이제 디카코어. 아우 すみません. 나 얼음 많이 할래.
지금 밖에 나와 있어가지고.
얼음 사놓고 왜 아끼는 거야?
네, 알겠습니다.
바뀌지 않았어 우리. 나 얼음이 안 녹아.
니가 니가.
어, 그랬는데.
얼음이 많아야 된다고 하이볼에는.
그랬는데 유명한 애랑 어머.
어머, 나 취했.
어.
다시 너 걸리는 게 너무 열받아.
꽃놀이에 짐빔 주세요. 하이볼 주세요.
진로 티셔츠 입고 오는 거야?
자, 피자 주세요.
야 진로 티셔츠 그거 협찬이야?
똑같이 생겼어.
나 왕눈이야. <laughs> 나 눈 존나 커. 나 다이어트 할 때 주말만 되면 이거 미친년 같이 이거 시켰거든.
다이어트 할 때 왜 이걸 먹어?
주말에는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주말에
씨발 그지 같은 년. 맞잖아.
홍익규?
피자마루 저 광고 주세요.
그 짝.
지하라라. 페퍼로니 한 100개 들어있어. 너무 맛있겠지, 너무 맛있겠지. 이거 진짜 존나 맛있다니까. 미친년이라고.
야 저거 까 시카고. 야 시카고 저거
맞잖아. 나 다 알아. 나 이거 진짜 좋아했거든. 다이어트 할 때.
다이어트 다시 언제 해?
다이어트 안 해? 나 지금 너무 좋은데 상태?
음.
맛있지, 괜찮지? 그러니까 시킬 때 어설픈 거 시키지 말고 이 치즈 폭탄 페퍼로니 어쩌고 저쩌고 시켜. 괜찮지? 피자마루 잘해요, 여러분. 입장! 음.
음.
맞잖아. 맞아. 리주란. 너무 좋아요. 행복해요. 맥주 입장!
오랜만에.
근데 왜 이렇게 흑빛으로 나와?
얼굴이 흑색이야. 이거랑 이색 똑같아.
씨발년아.
진짜 안 이쁘게 나와.
미안하지만, 미안하지만, ごめんなさい.
진짜 안 이쁘게 나와. 미안할 짓을 하지 마.
복구와
私 이델라야. I love you, Korea.
금지.
제로 슈가 진로 개구리. 이게 <laughs> 뭐야 왜 저래?
오!
야 너 완전 라이즈 소희 같아. 보아 같아 너 보아.
미안하지만
미안하지만 나 보아야.
환경 파괴범.
아. 야 사진 계속 찍으라고. 계속 찍어 씨발.
알러지 올라왔으면 좋겠다.
왜 내 눈치 봐?
너 한심하게 쳐다보길래.
아 그래. 아, 미안 나 표정 못 숨겨. 이거 냉이꽃. 나 냉이꽃 좋아해.
근데 우리 여기 두릅 있어 두릅.
냉이꽃.
두릅.
냉이꽃.
우리 서로 하나씩 봄나물 정하자. 너 냉이?
나 돈나물.
돈나물?
존나 존나 맛있는데.
나 도다 도다.
확실해 두릅빵.
두릅 사- 살짝 쳐가지고 초고추장 찍으면 존나 맛있어.
인간 두릅.
뚜릅 뚜릅 뚜릅.
역대급 미모인 듯? 나이스키. 동네에서 좀 설치지 마세요, 여러분.
내 동네 아니야.
비루 주세요. 주세요.
니는
아, 아니 지금 우리 동네야. 그만해야 돼. 더 이상 안 돼. 어, 우리 동네야.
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. 1분 전까지만 설치.
나 소문난다고 막 엄마 친구들이 머리가 탈색모니까 잘 알아.
오래 살아가지고 다 알아.
여기 동네가 좁아가지고 제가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다 엄마 귀에 들어가요. 그치. 엄마 大好き서울상 경기상 평양상
서울상, 경기상, 평양 평양 평양상.
그 그거 알지? 그 뭐지 너 하는 거?
서울 大好き 맞아요.
바꾸면
지금 너무 기분 좋아요. 왜냐고요? 저 취했어요.
콘서트 하나 봐.
푸드코트 있어? 야 먹자. 뭐야 이거 여기 페스티벌. What a festival. 어머 여기 뭐야? My soul, my soul, Dara, 입장, cherry blossom beer. I'm gonna order that. Can I get a cherry blossom 맥주?
많은 분들 앞에 추억을 좀 드리고 싶다.
私 저요. 저요.
여기요.
자,
뭐 불러야 돼?
몰라.
90년대 음악 해야 되는데.
주세요.
뭔데 뭔데?
어머! 선생님 아니야.
애써 여에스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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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에스더
오늘, 자, 아니, 오늘은 자유 느낌으로 오신 게 아니라 오늘
네, 안녕하세요. 도곡동에서 20년 산 여에스더라고 합니다.
네, 우리 또 도곡동의 참가자 여에스더님 모셨습니다. 네요.
글루타치온.
글루타치온 주세요 글루타치온
절대 그렇게 안 되고요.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너, 너, 너무너무 감사해요.
감사해요.
글루타치온 くださ
아, 그, 아, 그런 엄정화의 페스티벌? 그 못 불러도 되나요? 행복한 시간이야, 해피.
네, 알겠습니다.
い 너무 웃겨 와 여에스더 선생님이 최고였다 글루타치온 ください 노래 맞추기 게임 중 아!
자, 블로킹 슛 큐! 자, 코난 큐! 코난 큐! 20대를 위한
살롱!
살로! 비비 밤양갱!
비비 밤양갱 비비 밤양갱 정답입니다.
밤양갱! Yes! 10번이요.
10번 up입니다. 다음 문제.
맞춘다고 안 주나 봐.
이번에는 40대를 위한 노래 주세요.
살롱!
아까 기회 드렸으니까 자 뒤쪽에 우리 여성분 네 주세요.
왜? 이정현 바꿔잖아.
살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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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롱!
다른 분께 기회 한번 먼저 드리고 정답. RF 아니에요.
살롱! 우리밖에 없잖아요.
한 번 더, 한 번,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.
우리밖에 없잖아요. 우리밖에 없잖아요.
이정현 바꿔.
이정현 바꿔. 지금 바꾸고 싶은 게 있다면
인생.
인생 바꿔?
정답은 바꿔 정답입니다. 1, 2, 아, 1, 2, 3.
바꿔!
10대 그렇습니다. 주세요.
살롱!
자,
살롱!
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노래
잘 부르는 친구에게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One, two, three.
나고.
여러분 바- 우레 앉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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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감추고 무브살롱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즐거우시 어! 다 잘했는데 아까 3, 4 그러면 뒤에 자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시고 제가 요즘 바쁘죠?
우리 애도 표정 잘해요. 우리 애도 우리 애도 표정 잘해요.
그러니까 뿌리 염색해야겠다. 앉으세요.
우리 아이 표정 잘하는데.
나이스. 여에스더 보유구라고.
여에스더와 이대라를 둘 다 보유한 곳.
어묵 주세요. 족발 주세요. 꼬치 주세요.
되게 좀 새로운데 봐.
여기 뭐 여기 느낌 있다.
되게 멤버십
오 힙하다.
힙해 힙해.
야 우리 여기 와서 놀자.
와. 좋다 여기.
여기 되게 일본스럽다. 그치?
어 우리 서울을 여행처럼 놀아야 돼.
아, 그 당연하지.
내가 그래서 오늘 낮부터 술 먹은 거거든.
돌아다니기나 하세요. 병신 같은 놈아.
서울 입장 미다이 위수기 Where is here?
뭐 맞췄니? 야.
오늘 너 뭔데? 너 맞잖아.
양쪽으로 너무 시끄러워.
야 술이, 술이나 만들어봐. 야 술집 남자.
어 레몬 주셨다 여기.
아, 야 레몬 왔어.
아 레몬 있어요?
레몬 즙도 갖고 왔어. 오늘 여기 또 벚꽃 나들이
레몬.
저 술 마시려고 나온 남자거든요.
했거든요.
저는 작정한 남자예요.
근데 맞아?
나 작정남이야.
네 인생처럼 너무 짜부라졌어.
왜 그러세요 저한테? 네가 뭔데?
나는 나는 좀 신기해.
미안하지만 난 이대라야.
대라대라 하시면 되겠네요.
강대불 씨도 하세요. 너도 해. 갑자기 사인 요청을 받아버림. 강대불.
근데 뭐라 하거든요. 여기서 자기가 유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사인하는.
요청이 좀 싸납긴 했어.
어 그래 요청이 좀 싸나워.
나는 안 유명한데?
너 유명해.
너 유명해.
너 존나 유명해 미친년아.
너같이 병신 새끼가 어떻게 안 유명할 수가 있어.
인생 똑바로 살아. 어머 유명 인사들이랑 밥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.
자기소개 안 했어?
미안하지만 난 이대라야.
아유 안타깝다.
너 뭔데? 몰라.
야, 내가 이포 아우무.
근데 저희 왜 사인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?
누가 해달라고 했어요?
아, 이렇게 사인 도용되면 어떡해요?
저도 할래요. 저도 하고 싶어요.
대불.
클 때 불알 불자에서
아, 본명 아니에요. 아니, 아니, 제가 지은 거예요.
장명사 아니야. 여기 무당 여기가 무당이에요.
아.
박사서 밝아요. 제라. 어머 또 식당 와서 사인하는 것도 우리 처음이다.
그러니까, 이게 뭐,
맞잖아. 너무 좋은 일이잖아. 너무 감사한 일이잖아.
왜?
맞아 아니야.
숨 쉬고 얘기해줘.
맞아요. 저희 다 마셨어요. 취했어요. 이포 입장.
입장.
What is that? I love snuggle, blue sparkle.
아니 이 향기 너무 좋다.
타다, thank you. Oh my god, what is that?
어, 초록색 받은 사람 받으세요.
어머, 초록색도 있어.
나 초록색, 나 초록색.
Green. 여기 너무 바쁘다. 너무 바쁘다.
나 초록색 하나.
여기 뭐 시장인가 봐. Oh my god, thank you.
연락 주세요.
주세요. Snuggle ください.
그다사. We have always full hug 자신감 맞죠?
야.
너네 넷이 닮았어.
왜 저래 성령 충동력이.
넌 좀 해. 안 하니까 그 모양 그 꼴이지.
야, 우린 자연스러워.
너 했잖아.
나 자연이야.
와.
미안하지만
넌 진짜 병신이야.
나 이대라야.
예,
안타깝다. 왜 하필 이대라니.
나 이대라야.
어묵 들고 퇴근합니다.
시, 시, 시. 나는 당신의 나비입니다. 나는 당신의 나비입니다. I'm your butterfly, butterfly, baby. Driving, driving, driving. 날아가지. Flying away.